자, 돌아왔습니다. 지옥이, 아, 어이, 많이 남았네? 어, 어이, 뭐야, 깜짝이야. 많이 남았어, 아직. 어. 어, 인형, 인형 들고 있다, 인형 들고 있다. 잠깐만, 인형 들고 있어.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큰일 나겠다. 오! 오, 도망쳐. 오! 오, 오, 상자. 나이스. 어? 안 돼. 열쇠 놔두고 왔어. 아. 아, 여기 없어. 아, 이러면 왕복 포션을 왜 썼냐고. 이거였나? 오케이. 어. 자, 왔습니다. 오! 또 채찍이? 아니, 채찍이 되게 많네요? 오, 채찍 바꾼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 채찍을 줘? 제작자분이 채찍을 좋아하시나? 오. 채찍이, 어, 잠깐만. 지금 채찍이 왜 안 써지지? 이거는 그냥 쓰는 게 아닌가? 잠깐만. 어어어, 도망쳐, 도망쳐. 일반 채찍이 아닌가요? 아! 아, 이거는 마나를 소모하는 거네. 마법봉이었네. 이름만 채찍이야. 아, 낚였네. 지금 제 마나가 이십밖에 안 돼가지고 마나 소모가 이십일이거든요. 쓸 수가 없어. <laughs> 어? 헬케이크 조각. 아기 임프를 소환. 오! 펫템을 은근 많이 주네? 짠! 오! 뭐야? 어, 귀엽다 얘.
까꿍.
얘는 몬스터 임프랑 색깔이 다르네, 그죠? 얘랑. 어, 아, 아, 자기 욕했다고 와서 바로 때리는 거 봐. 어, 좋습니다. 오! 오! 상자 두 개! 상자 두 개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아, 아, 참. 이것도 이제 슬슬 싫어지는데? 채찍도 이제 슬슬 화가 나는데? 어, 좋지 않아요. 네. 애매하네. 그 다음에는, 아, 이제 나올 거 다 나왔나? <laughs> 자꾸 있는 것만 나오네. 네, 자석은 안 나왔어요, 이번에. 어. 근데 이게 다 이제 있는 거라서, 어. 아, 창이 나온다고요? 창이 나왔다는데? 아니, 아직 남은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저런 걸 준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된다고! <laughs> 자, 이렇게 지옥은 다 둘러봤고 이제 열심히 <laughs> 내려가서 어, 노동을 해야 됩니다. 어, 아레나를 만들고 고기벽을 잡으러 가야겠네요. 아, 근데 벌을 한 두 번 잡아서 벌류탄을 좀 확보해놔야 되나? 어.
이게 무기를 뭐 써야 될지 모르겠네. 음. 일단 아레나를 먼저 만들까요? 어, 노동은 미루면은 안 돼. 어, 미리 해야 돼. <laughs> 어, 벌써 신나는 노동. 아, 나 벌써 눈이 침침한데 나 지금? 저 아레나 만들다가 눈 빠질 수도 있어요 지금. 어. 요즘 안구건조증이 좀 있어가지고. 자, 저희가 지금 어 삼분의 일 정도. <laughs> 삼분의 일도 아닌 것 같은데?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위험하다. 일단 집에 가자. 와, 꽤 많이 이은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많이 잇지 못했어요 아직. 일단 아이템 정리 한번 하고 도전해봅시다. 음, 해봐야 또 감이 오니까. 여러분, 이거 아까 전에 저희가 먹었던 장미 있죠? 야생의 흑요석 장미. 요거랑 흑요석 두개골이랑 합치면 흑요석 두개골 장미 만들 수 있거든요. 그죠? 그리고 요 흑요석 두개골 장미에다가 마그마돌을 합칠 수 있네요. 이러면 오, 무상한 녹아내린 두개골 장미가 나왔습니다. 이러면 용암 맞았을 때 피해 감소랑 불블록 면역이랑 그리고 때렸을 때 불을 유발. 아, 근데 이거 근접 공격이네? 근접 공격이면 이거 채찍도 포함되겠지? 어. 젊은이 태양이 뜨겁다네. 여기 완벽하게 통풍이 되는 방어구는 어떤가? 아니, 아저씨 집이나 환기시키세요. 뭔 통풍이야. <laughs> 아, 세상에. 아, 이 아저씨 화살 파는 거 맞죠? 어, 나무 화살. 일단 화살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어, 챙겨만 놓겠습니다. 난 자유로운 영혼이야. 많은 사람이 내 근처에 있는 게 싫어. 아, 그래요? 어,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곧 아저씨가 사라질 거예요. 어, 곧 딴 사람들과 떨어지게 될 겁니다. 로건, 명복을 빕니다. 전 그럼 이만. 뿅! 아, 잠깐만. 인, 인형 들고 왔죠? 인형을 너무 오랜만에 던져보는데 이거 인형 어떻게 던지지? 그냥 단축창에 놓고 던지면 되나? 버려! 헛! 왔다! 왔다 왔다 왔다! 호! 호! 벌류탄 던져주고. 어, 레이저, 레, 맞아. 레이저 쏘지, 맞아. 어. 깜빡하고 있었어. 레이저를 쏘지? 어. 오. 피 깎이고 있는 거 맞나? 어, 달고 있네. 어, 벌류탄 다 썼어! 다 썼어! 벌류탄 벌써 다 썼어! 자, 비즈니스. 얘들 왜 이렇게 안 와? 느리네, 얘들. 얘들 좀 빨리 와봐. 빵야, 빵야, 빵야. 오케이. 어, 오, 야, 크툴루의 뇌 피했어요.
자, 회피 좋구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생각보다 빨리빨리 안 오네 얘들. 어, 어, 벌류탄이 몇 개 용암에 빠진 거 봤어요. <laughs> 저 구멍 속으로 들어갈 줄이야. 오케이. 오, 이십칠. 어, 데미지 별로 안 세 아직. 좋아요. 이것도 좀 써볼까? 오, 연사된다 연사된다. 아, 지금 비즈니스 쓰다가 손가락 빠질 뻔했는데 연사되는 활이 있네요. 좋았어. 이걸로 일단 좀 때려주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안 아파 안 아파. 응, 안 아파. 오케이. 아, 지렁이도 날아오고 난리가 났네. 오, 오케이 오케이. 어, 피 많이 깎았는데? 잠깐만, 피 많이 깎았어 벌써. 뭐야 이거. 나 지금 아직도 날개 끼고 있는데? 어, 이제 벌 안 쓸 거니까 교체해주고, 날개 필요 없으니까 교체해주고. 어. 아, 좋아요. 어, 회피 좋고. 어, 날개 써야겠는데? 잠깐만, 날개 써야겠는데? 하지만 이 단 점프를 할 수 있으니까. 어, 좋아 좋아. 집중해 집중해. 아직 난 포션도 안 먹었다. 이제 하나 먹었다. 자, 활로 저 위에 눈깔 때려주고. 어, 이거 이 활 괜찮네. 아니 이게 연사가 될 줄이야. 오, 오, 레이저. 잠깐만, 레이저 갑자기 많이 쏜다? 오, 레이저를 막 줄기차게 쏘는데? 잠깐만. 오, 야, 레이저를 무슨 <laughs> 오줌 싸듯이. 어이, 뭐야, 벌레들 남아있는데 여기? 어, 뭐야 이거, 징그러워. 얘들 뭐예요? 이상한 벌레들이 아직 살아있어. 오케이, 찰싹 찰싹. 이 벌레 녀석들 찰싹 찰싹. 아, 이거 근데 원투에 잡았네? 어, 벌류탄으로는 많이 못 깎았는데, 어, 이거 아까 <laughs> 어느 분이 이거 별로 안 좋다고 해가지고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 어, 여기서 꽤나 쓸만하게 썼네요. 그죠? 네. 의외로 이 활 덕분에 쉽게 깬 것 같아요. 어. 이 박쥐 보니까 배트맨 보고 싶다. 빨리 배트맨 영화 보러 가야 되는데. 자, 어쨌든 아이템은 여기에 나왔습니다. 근데 아이템이 이 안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여기 있어요? 이거 아이템 보호하려고 이렇게 테두리 쳐놓은 거 아니야?
그거 일리가 있구만.
어, 가이드 할리가 오셨네요. 할리. 할린데이가 오셨네요. 뚝배기. 어. 약간 처음 보는 이름 같은데 아닌가? 음. 아, 정화가루가 있어야 된다. 맞다. 아, 기억난다. 안 들고 왔네. 아저씨 죄송한데 정화가루 안 가져왔거든요. 죽으세요. 네. 어. 아, 뭐 주진 않네. 어. 아!
아, 세상에. <laughs> 아, 나쁜 짓을 하면 벌을 받습니다, 여러분들. 어. <laughs> 벌 받았어, 벌 받았어. 약간 지금 옷을 사신처럼 입고 있어가지고 컨셉질 한번 해보려고 했다가 어, 바로 응징당했습니다. <laughs> 아이, 세상에. 아, 저게 죽네? 내 피를 안 보고 있었어. 음. 자, 일단 원트의 어, Wall of Flesh, 고기벽이죠. 살점의 벽을 잡고, 아, 단단한 워리어 휘장이 나왔네. 아, 나 레인저 할 건데. 일단 인벤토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어, 공허 가방에 들어간 것 같죠. 가방을 한번 열어봅시다. 눌름. 자, 악마의 심장. 영구적으로 장신구 칸 하나 증가. 아, 좋아요. 이거는 사용하는 거였나? 오래돼서 기억이 한 개도 안 나. 오! 장신구 칸 생겼어요. 염소 두개골, 이건 뭐지? 어? 탈 것이네? <laughs> 엘든링이야, 엘든링. 약간 느리, 느린데요? 오, 아니야, 아니야. 오, 달리기 시작하니까 발에서 불이 나고 거침없이 달립니다. 오. 아, 하지만 부딪히면 리셋돼요. 평지 달리기에 좀 특화돼 있나요? 어. 오. 오, 아. <laughs> 자, 다시 가속. 와, 가자. 아. 오, 오, 점프력 봐. 오, 하지만 한 군데라도 막히면 아! <laughs> 귀엽네. 어. 일단 내 실용성이 조금 없긴 한데 어쨌든 컨셉 이거 봐. 지금 너무 이쁘잖아요. 어? 완전 목다리를 잡으러 온 사신이라니까? 어. 아이, 너무 마음에 든다. 이 단 점프도 일단 되긴 하고요. 음. 좋았어. 아이템도 마음에 들고, 어, 또 먹은 거 없나? 강한 승리의 망치. 이거는 원래 주는 거였던 것 같은데, 그죠? 악마의 제단을 파괴할 수 있는 망치죠. 망치 하나 먹었고, 또 뭐 없나? 늘름 늘름. 트로피는 어디 있어? 아, 트로피가, 아, 여기 있네. 아, 일 번에 있네. 아, 놀래라. 감사합니다. 일 번에 있네. 여기를 안 봤어. 어, 죄송해요. 여러분, 일단 오늘 목표는 달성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부터 하드 모드 갈 수 있겠네요. 어. 아, 하드 모드는 진짜 긴장된다, 약간. 어. 하드 모드부터가 진짠데, 이 마스터 모드의 하드 모드는 어떤 느낌일지. 어. 전문가 모드 할 때도 하드 모드는 진짜 어려웠거든요. 어. 기대되는구만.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죠. 안녕. 빠이빠이. 어, 다음 시간이라고 해봐야 내일이야. <laughs> 내일 봅시다. 빠이.